아리아, 당신의 생존 기술이 뭐야?
말씀하신 것을 찾지 못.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여러분 이 SKT에서 나온 T전화 많이들 쓰시죠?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이 T전화가 그 발신번호 그 정보 있잖아요. 그게 가장 또 정보가 많고 또 반영 속도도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SK에서 나온 NUGU 서비스도 요즘 많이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특히 저는 티맵 내비게이션을 쓰면서 이 NUGU 서비스를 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리아 한 다음에 네, 이렇게 바로 또 알아듣습니다. 아리아 강남역이라고만 해도 바로 또 강남역을 찾아주고요. 조금만 복잡한 소리를 하면 또 딴 소리를, 내일 날씨 알려줘.
내일 명동 하늘은 하루 종일 흐리겠습니다. 최고 기온 13도, 최저 기온 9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떨어지겠어요. 비 소식이 있으니 우산 잊지 마세요.
코로나 확진자 수 좀 알려줄래?
대한민국 코로나19의 확진자는 3월 19일 기준 전날보다 463명 증가한 97,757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T전화와 인공지능 NUGU 서비스를 바로바로 쉽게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bluetooth 이어폰이 출시가 됐습니다. 바로 이 아이리버 누구버즈를 통해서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데요. 거기다가 음질과 디자인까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리버 누구버즈입니다. 일단 패키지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딱 열어보면은 네, 심플하게 네, 이렇게 NUGU 서비스 활용 가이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누구와 대화해 보세요. 뭐 이렇게 엄마한테 전화 걸어줘, 아빠한테 메시지 보내줘, 뭐 이런 식으로 편하게 음성 명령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간단 사용 설명서 이렇게 쭉, 네, 이렇고요. 자, 그리고 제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이 이 충전 케이스를 보면은 흰색 유광의 슬림한 디자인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바로 눈에 띄는 게 이렇게 추가 ear tip 두 쌍이 더 제공이 됩니다. 충전 케이스를 다시 보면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흰색에 광이 나는 네, 이런 제품입니다. 굉장히 슬림해요. 모양이 약간 이렇게 반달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슬림하고요. 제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열어보면 안에 네, 이렇게 이어폰 유닛이 딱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첩 이 힌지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열리고 닫히는 것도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닫히는데 흔들림이나 유격 하나 없이 정확하게 부드럽게 이렇게 열리고 닫힙니다. 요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러면 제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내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딱 눈에 띄는 게 이 마이크 부분 있잖아요. 요 줄기라 그러죠. 네, 이 마이크 부분이 약간 이렇게 세모나게 네, 이런 식으로 세모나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케이스 디자인도 그렇고 이어폰 유닛도 그렇고 약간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흰색으로 굉장히 깔끔하죠. 이 하단이 충전 단자인데 이렇게 아예 금색으로 디자인 처리를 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고급스러운 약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제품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착용하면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죠? 네, 이쯤에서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퀄컴 QCC 3026 칩셋을 사용해서 더 깨끗한 음질과 더 빠른 전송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퀄컴 CVC 기능을 탑재를 해서 여기 바깥에 마이크 있잖아요. 여기도 마이크 있고 여기도 마이크 이렇게 두 개씩 달려 있어요. 이걸로 더 깨끗한 통화 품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노이즈를 체크해서 노이즈를 제거해주고요. 요거는 내 목소리를 수음한다고 합니다. 이 통화 품질 잠시 후에 직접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네. 그리고 또 독특한 게 여기 감압 센서가 버튼이 감압 센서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살짝 반듯하게 이렇게 깎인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를 터치가 아니라 뭐 이렇게 터치 뭐 이런 게 아니라 살짝 압력을 줘서 이렇게 누르는 그런 버튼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감압 센서가 훨씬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터치할 때는 뭔가 좀 작동이 되나 안 되나 기다려야 되는데 요거는 딱 누르면 바로 안에서 그 작동이 됐다는 이렇게 삐입 하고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딱 누르면 바로 삐입 소리가 납니다. 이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그냥 이렇게 탁 누르면 되니까 굉장히 이거는 편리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배터리입니다. 일단 배터리 성능 아주 괜찮더라고요. 일단 이어폰 유닛은 60mAh로 6시간 반 정도 음악 재생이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는 450mAh로 요거를 한 3번 정도 완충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충전 케이스까지 같이 하면 총 19시간 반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이 정도는 뭐 충분하죠. 네, 스펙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음질이랑 뭐 통화 품질 이따가 얘기하기 전에 이 T전화를 이용한 인공지능 서비스, 누구 서비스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편리할지. 얼마나 편리하냐? 겁나 편리하다. 이렇게 T전화를 설치하시고 이 누구버즈를 연결을 하시고 그냥 요 감압 센서를 길게 누르시면 띠링 이럴 거예요. 그러면 그냥 말하면 돼요. 네, 말하시면은 여기서 이 아리가 대답을 합니다. 자, 한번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이어폰에서 들리는 걸 바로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에다가 직접 이렇게 이어폰을 대고 한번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요거 인공지능 누구 서비스를 틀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딱 길게 누르면 아리가 대답을 합니다. 안녕?
네, 이렇게 먼저 인사해줘서 고마워요. 늦게까지 무리하지 마시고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길 바라요.
들리셨나요? 네, 굉장히 친절한데요. 아리야, 이번 크리스마스는 무슨 요일이야?
2021년 크리스마스는 토요일이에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실제로 제가 이걸 좀 나가서 밖에서 좀 써봤는데 이 음성 명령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렇게 이어폰으로 연결해 놓고 쓰니까 그 티맵에서 그냥 이렇게 내비게이션 용도로만 쓰던 그 누구 서비스보다 훨씬 더 좀 광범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누구한테 연락해줘, 여기로 가면 뭐가 있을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지명이라든지 어디에 있는 무슨 치킨집을 찾아달라든지 그런 것까지도 얘가 찾아주더라고요. 네, 그럼 다음으로 음질입니다. 이어폰의 음질이요. 일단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저음 대역의 그 해상력이 살짝 좀 부족한 느낌은 있었어요. 약간 좀 약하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사실 고가의 이어폰만큼의 그런 해상력이나 그런 웅장함 이런 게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정도면은 꽤 밸런스도 괜찮고요. 평상시에 야외에서 뭐 돌아다닐 때 산책을 하거나 뭐 조깅을 하거나 그럴 때 음악 감상 혹은 뭐 영상을 볼 때 쓰기에는 전혀 뭐 부족하지 않은 그런 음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통화 품질을 확인해 봐야겠죠. 이번에도 역시나 밖에 나가서 직접 이 이어폰에 있는 마이크를 녹음을 바로바로 해봤는데요. 실제로 통화하실 때는 그 통화 품질에 따라서 조금 더 안 좋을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그 부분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는 제가 완전 그 차가 많이 다니는 대로변에서 좀 녹음을 했어요. 과연 어떨지, 훨씬 그동안에 녹음했던 것보다 훨씬 안 좋긴 할 것 같은데 어떨지 여러분들 직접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이리버 누구버즈, 네, 지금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러 나왔는데, 최근에 제가 나와서 이렇게 이어폰 그 마이크 테스트 리뷰를 한 것 중에 지금 아마 제일 시끄러울 거예요. 왜냐면 여기 지금 대로변이 정말 많이 시끄럽거든요. 지금 보면은 요 왼쪽 이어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걸로 지금 수음을 하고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잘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자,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하나 둘 셋. 요걸 진짜 실제로 나와서 이렇게 써보니까 이 왼쪽 오른쪽에 있는 요 그 감압식 센서 있잖아요. 이 감압 버튼. 네, 이 버튼이 정말 잘 눌리더라고요. 이거 하나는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밖에서 쓰기에. 바로 이렇게 딱 누르면 바로 확인이 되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떻게 통화 품질, 네, 잘 들리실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SKT 인공지능 누구 서비스를 바로바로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리버 누구버즈, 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한 제품들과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